안녕하세요. 백성철 회계사입니다. 제가 오늘은 토요일 오전인데요. 제가 운동을 하고 와서 어, 잡키퍼에 대해서 영, 정보가, 새로운 정보가 좀 떴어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, 좀 좋은 소식이라서 얼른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짧, 짧게 만들고요. 좋은 소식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. 본태 잡키퍼 프로그램이 천오백 불씩 종업원들한테 육 개월간 어, 천오백 불씩 이 주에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한 달로 잡으면 거의 삼천 불이죠. 육 개월간 그렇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라서 많은 사장님들이 이 잡키퍼에 대한 거를 못 받으셨어요. 근데 이제 정부에서 가이드라인을 조금 더 세밀하게 나왔는데요. 거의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아마 받으실 수 있을 거로 저는 생각돼요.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준 게 이제 회사에서 월급을 안 받으시고 연말에 회계사가 계산을 해서 그냥 돈을 받으시는 디렉터 분들 있잖아요. 그분도 한 분은, 한 분은 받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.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웨이지에 기록이 안 된 디렉터 분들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. 또, 또 좋은 소식은 trust로 비즈니스를 많이 하세요. Trust로 이용해서, family trust죠. 이용해서 비즈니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연말에 또 회계사가 연말정산을 했을 때 어, 그냥 distribution을 받으시는 거잖아요. Beneficiary니까요. 그분도 한 분은 신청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. 마지막으로 우리 조그만한 비즈니스, small and medium size business는 파트너십으로도 또 많이 어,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셔서 그 파트너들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질문도 많이 주셨는데 그 파트너분도 한 분은 잡키퍼를 신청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이 eligible한 비즈니스가 sole trader, 그 다음에 company director, 어, 그 다음에 beneficiaries of trust, 그 다음에 partners of partnership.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비즈니스를 하는 방식을 다 커버를 해줬어요. 그래서 그들 중에 한 분, 디렉터 중에 한 분, trust의 beneficiary 한 분, 파트너 중에 한 분, sole trader 하시는 분은 어차피 한 분이니까 다 eligible 하다고 그렇게 어, business gov 닷 에이유라는 데서 발표가 났고요. 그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turnover 부분이에요. Turnover가 거의 대부분 이제 quarterly하게 분기별로 business activity statement를 하시니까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가 우리는 안 떨어졌어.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삼월에 비교해서 삼십 퍼센트가 비즈니스가 안 떨어지신 분도 꽤 많아요. 네. 어, 우리는 사월부터는 많이 떨어지는데 못 받게 되는 겁니까? 아니면 우리는 신생업체예요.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삼월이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못 받나요? Left out 되나요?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해주세요. 근데 이제 회계사분이 신청을 하시겠지만 회계사분하고 잘 contact을 하셔가지고 어, 국세청에 이제 explanation, 그러니까 이제 설명 경위서를 내는 거죠. 저희는 사월부터는 매출이 아예 없습니다. 떨어집니다. 작년에는 우리는 안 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국세청장님에게 어, 조금 저희의 사정을 설명을 하고 그 사정이 설명이 잘 되면 거의 대부분 잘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잡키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회사의 디렉터분, 어, beneficiary, trust를 이용해서 돈을 버시는 분들, 파트너십을 이용해서 돈을 버시는 분도 다 신청이 된다고 business gov dot au에 이제 공표가 됐습니다. 그러면 좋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어, 에이티오에서 아마 Expression of Interest를 register 하셨으면 연락이 올 거예요. 그때 이제 본인이 하시거나 해당 회계사분하고 연락하셔서 신청을 하십시오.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코로나가 힘들지만 이렇게 밝게 이렇게 좀 같이 힘들면서 서로 도와가면서 버텨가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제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드리라 그랬는데 저는 이걸로 뭐 <laughs> 돈 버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구독은 눌러주세요. 제가 자꾸 커뮤니케이션을 구독으로 할게요. 좋아요는 좋으시면 누르시고 안 좋으시면 누르지 마십시오. 그럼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세요.